자, 여러분, 지금 급락과 급등해주는 자리에서 어떻게 포지션을 진입할 수 있을까요? 생각할 시간 5초 드려보겠습니다. 이제 전체적인 차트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급락과 급등을 해주는 자리에서 지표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Fair value gap, 바로 FVG입니다. 오늘 핵심적이게 설명드릴게요. FVG는 급격한 변동으로 생긴 불균형 구간으로 이후 가격이 갭을 메우려는 자리를 말하는데요. 쉽게 말해 캔들 3개 사이에 생긴 가격의 공백입니다. 급격한 추세 이동 때문에 중간 가격대를 시장이 놓친 거죠. 적삼병, 흑삼병 패턴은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양봉 3개가 이렇게 쭉 올라가면 적삼병 패턴이죠. 여기서 1번 캔들의 저가와 3번 캔들의 고가 사이가 FVG가 됩니다. 시장 참여자들이 공백을 메꾸려는 성질이 있어서 가격이 나중에 이 구간까지 되돌아올 가능성이 높아요. 반대로 음봉 3개가 이렇게 쭉 내려가면 흑삼병 패턴인데요. 여기서 1번 캔들의 고가와 3번 캔들의 저가 사이에 FVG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트레이더들은 이 구간을 되돌림 매매 포인트나 지지 저항 구간으로 활용하는데요. 만약 방향이 상승인데 가격이 하락하면서 FVG에 닿는다. 그러면 매수 진입 신호로 작용할 수 있고, 반대로 가격이 하락하는데 FVG에 닿는다. 이것 또한 포지션 진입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손절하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매우 간단히 FVG를 이탈하면 손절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FVG를 활용한 매매를 시작해보세요. 다음 시간에는 FVG를 활용한 매매를 말씀드려볼 테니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추가로 실전 매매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프로필에 있는 링크로 신청해주세요.